장난기가 많은 아빠들이 그 아이들을 막 이렇게 짓궂게 놀리는 그런 모습들을 간혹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아빠가 이제 아이랑 이제 게임을 하는데 전투 게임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아이랑 전투 게임을 하는데 이 아빠가 져주지를 않는 거죠, 아이한테. 그래서 저주를 하면서 오히려 아이를 계속 놀립니다. 캐릭터 아무거나 좋은 거 골라봐. 아무리 해도 넌 아빠를 절대 못 이겨 하면서 그렇게 놀리는 거예요. 그러면 아이는 씩씩거리면서 다시 해 하면서 계속 게임을 하죠. 근데 그렇다고 뾰족한 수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계속 또 지고 또 지고 그러다가 한 열대 판 지니까 그때 엄마가 딱 들어오는 거예요. 아이가 엄마 하면서 울면서 엄마에게 달려갑니다. 그러면 엄마는 대번에 또 아빠가 놀렸구나 하면서 또 이렇게 눈치를 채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 아이는 너무 분한 거예요. 아빠를 이길 수 없다는 것도 분하고 또 내가 아무리 좋은 거를 골라도 이길 수가 없다는 것도 분하고, 이런 분한 상황이 오늘 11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발생하게 됩니다. 11장 내용을 한번 전체적으로 한번 보려고 합니다. 먼저 1절에 보면 길르앗 야베스라는 지역에 암몬 왕 나하스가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와요. 이 나하스가 암몬 군대를 이끌고 와서는 이스라엘과의 그 접경 지역이었던 길르앗 야베스와 이제 대치를 하게 되는데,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나하스 왕에게 사신을 보냅니다. 그리고 화친을 요청해요. 우리가 당신을 섬길 테니까 돌아가 달라. 우리가 조공도 바치고 나하스 왕 당신이 말하는 거 다 잘 들을 테니까 돌아가 달라라고 그렇게 화친을 요청합니다. 나하스 입장에서는 좋은 거 아닙니까? 전투를 치르지도 않고 그렇게 자신을 섬기고 조공도 바치겠다고 하니까 좋은 거죠. 좋은 건데 나하스 입장에서는 그게 싫었어요. 그 이유가 2절에서 나오는데, 나하스가 이렇게 군대를 이끌고 출병을 하면서 하는 말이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내가 온 이스라엘을 이같이 모욕하리라. 나하스는 온 이스라엘을 모욕하는 것이 목적이었기 때문에 길르앗 야베스만 항복하면 되는 게 아니었던 거죠. 그래서 나하스는 그들의 요청에 이렇게 답변을 해요. 내가 너희의 그 오른쪽 눈을 다 뽑아야 너희와 언약할 것이다. 단 너희도 그렇게 하고 길르앗 야베스 너희도 그렇게 하고 온 이스라엘 전체가 다 그렇게 오른쪽 눈을 빼야 내가 돌아갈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나하스는 온 이스라엘을 충분히 무력화시킬 수 있는 강력한 군사력이 자신에게 있다라는 것을 과시하면서 이스라엘을 모욕하려고 했던 거예요.
하지만 이것은 표면적인 이유이고 고대 시대의 전쟁이라는 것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1차적으로는 민족 간의 그 전쟁이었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한 개념이 그 안에 있었다고 했죠. 그 민족들이 섬기는 신들 간의 전쟁이다라는 개념이었습니다. 즉 나하스는 사실 자신들이 섬기는 신 그모스가 가나안의 신 여호와보다 훨씬 더 월등한 신이다 라는 사실을 이 전쟁을 통해서 입증하면서 이스라엘과 그들의 신 여호와를 모욕하려고 했던 거예요. 사탄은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고 믿는 자들로 하여금 멸망의 길로 나아가게 하려고 갖은 애를 쓰는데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보다, 너희가 믿는 그 여호와보다 내가 더 월등한 신이야 라고 주장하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존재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처럼 하나님을 따르는 것이 너희에게 무슨 유익이 있느냐라고 말하면서 신앙의 무용성을 주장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산다고 애쓰는 것이 지금 너를 힘들게 만드는 그 고난을 해결하는 것보다 더 가치가 있느냐? 지금 힘들어 죽겠고 당장 먹을 쌀이 없음에도 법도를 지키고 율례를 지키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자꾸 우리를 유혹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존재의 무가치성을 주장하려고 하는 겁니다. 너의 삶을 더 유익하고 풍성하게 만들어줄 존재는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나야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렇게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도전해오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그 도전 앞에서 나도 모르게 고개가 끄덕여질 때가 있다라는 거죠. 믿음을 지킨다 하여서 궁색하고 빈곤하게 사는 나의 모습과 세상의 길을 따라서 좀 더 풍성하고 여유롭게 사는 사람들을 나도 모르게 비교하게 될 때면 그들의 말이 영 틀린 것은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어렴풋하게 들 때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럴 때 내 마음을 잠식하려고 하는 그 감정들, 허무함, 비참함, 절망감, 너무나 터무니없는 그 나하스 왕의 요구였지만 힘이 없었던 길르앗 야베스 주민들의 그 입장에서는 상당히 절망스럽고 비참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죠. 눈을 뽑아야 저들이 언약을 맺어주고 물러간다고 한다면 이거는 어차피 더 이상 물러설 수 없는 막다른 골목이에요. 그래서 장로들이 나하스 왕에게 다시 한번 요청하는 말이 나오는데 7일만 우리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7일만. 우리가 이스라엘 전체에 사신을 보내서 우리를 구원할 자를 찾아보겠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우리를 구원할 자가 나타나지 않으면 우리가 당신의 말대로 우리의 오른쪽 눈을 빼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장로들의 이 요청이 지금 되게 웃긴 요청이에요. 한마디로 이거잖아요. 당신들, 나하스 왕 당신을 물리칠 사람을 우리가 찾아보겠습니다. 그러니까 7일 동안만 좀 말미를 주세요. 그런데 4절에 보면요, 전령들이 이스라엘 각 지역으로 나아갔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암몬의 나하스 왕이 장로들의 그 요청, 나를 물리칠 사람을 찾겠다라고 하는 그들의 요청을 나하스 왕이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이거죠. 찾아봐라. 아무리 너희 이스라엘 전역을 찾아도 나를 물리칠 사람은 너희에게 절대 나타나지 않을 거야. 아빠가 아이에게 아무리 좋은 캐릭터를 골라도 너는 아빠 못 이겨 라고 놀리는 것처럼 암몬의 왕 나하스는 이스라엘과 여호와를 향해서 심히 조롱하는 거예요. 심히 모욕하고 있는 거예요. 군사력을 비교해 봤을 때 이스라엘은 절대 나를 못 이긴다라는 판단이 있었다는 거죠. 아무리 고민해도 너희는 나에게 안 된다는 겁니다. 너무 비참하죠. 그냥 게임을 이기고 지는 문제가 아니라 민족의 국운이 걸린 문제인 거잖아요. 그런데 그런 중차대한 일 가운데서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그런 상황에서 한 전령이 사울이 사는 동네에 도착을 하게 됐고 사울이 길르앗 야베스의 상황을 전달받았습니다. 이 사울이 등장하는 장면을 보면 의미심장한 표현이 나오는데 5절에 보면 마침 마침 사울이 밭에서 소를 몰고 오다가 라는 표현이에요. 마침이라는 이 표현은 원어상으로 보면 그런데 보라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보라. 그렇게 여호와를 대적하고 이스라엘을 심히 모욕하는 나하스 왕 앞에서 비참함에 빠졌어요. 아무것도 손쓸 방법이 없는 겁니다. 그 모욕을 당하는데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의 역전의 시나리오는 이제부터 시작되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보라, 하나님의 역전의 시나리오가 시작되려고 한다. 그 역전의 시나리오가 그 다음에 나오는 그 인물, 바로 하나님께서 첫 왕으로 세우신 사울을 통해서 이루어지려고 하는 거죠. 6절에서 전령을 통해 상황을 전해드는 그 사울에게 성령이 임하면서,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서 사울이 아주 큰 분노를 느끼게 됩니다. 그러면서 온 이스라엘을 대상으로 군 소집령을 내려서 33만 명이나 되는 군대가 소집이 돼요. 그리고 그 군대를 이끌고 암몬 군대를 박살을 내죠.
오늘 본문 앞장이 10장 그 마지막 부분을 보면요, 사울이 이제 기름 부음을 받는데 공식적으로 왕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사울의 대관식을 보고 나서 10장 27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는 무리가 있었습니다. 사울 따위가 어떻게 우리를 구원해? 어떻게 우리의 왕이 돼? 그렇게 말하는 무리가 있었대요. 사울을 택하신 하나님의 뜻과 사울에 대해서 멸시하면서 예물을 드리지 않았답니다. 그들이 하나님이 세우신 왕이 무시당하고 조롱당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로 인해서. 그리고 바로 이어서 암몬 왕 나하스가 온 이스라엘을 모욕하기 위해서 침략해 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안팎으로 하나님의 권위가 무시를 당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모욕을 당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런 힘도 못 쓰고 있는 거죠, 지금. 절망스러운 상황으로 치닫는 것처럼 보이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런데 보라! 그렇게 무시와 모욕으로 마지막 페이지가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단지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을 나타내기 위한 도구에 불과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하나님이 섭리하시는 길을 따라서 모든 것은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되어 있어요. 마치 우리가 패배한 것 같고 나를 향한 모욕에 도저히 저항할 수가 없어서 그저 쭈그려 앉아있는 것밖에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없어 보이는 그때에 사울을 통하여 아람을 통쾌하게 무찌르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서도 지금 이 역사 가운데서도 신자의 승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너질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이것이 끝이 아님을 확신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보라 외치시면서 역전의 시작을 알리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 신뢰와 믿음으로 용기 있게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역전의 시작을 알리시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통하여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습니다. 사울이 군대를 모아서 암몬을 무찌른 후에 11장 12절을 보면 승리에 취한 그 백성들이 사울에게 당신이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겠냐라고 말했던 자들이 누굽니까? 우리가 그들을 끌어내어서 당장 죽이겠습니다 라고 그렇게 요란을 떠는 장면이 나와요.
사울이 어떻게 우리를 구원하겠냐라고 말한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사실을 이 백성들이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때는 그들이 그런 말을 할 때는, 그렇게 조롱할 때는 가만히 있다가 사울이 왕으로 등극하고 치른 이 첫 번째 전쟁에서 대승을 거두고 나니까 그때에서야 이제 와서 그 사람들 다 끌어내서 우리가 죽이겠습니다 라고 난리를 치는 겁니다. 그만큼 지금의 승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엄청난 충격인 거예요. 그동안 앞뒤 좌우로 이방 민족들에게 매일 두들겨 맞고 그래서 그게 너무 힘들고 서글퍼서 왕을 구했는데, 그렇게 우리의 요구대로 세워진 그 왕이 강한 군사력에 암몬 족속을 박살을 내버린 겁니다. 몇십 년, 몇백 년 동안 당해오던 그 수모가 한순간에 역전되어 버린 거죠. 전율이 흐르는 거예요. 이겼다. 우리가 암몬 족속을 이겼다. 이 전쟁의 승리로 인해서 백성들의 마음이 요동을 치고 엄청나게 흥분하게 된 거죠. 암몬에 대한 이 승리는 왕을 달라라고 했던 그 패역한 요구를 통해서마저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지키신 사건이고 또 구원을 베푸신 사건인 거죠. 비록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구원하신 것이다 라는 사실을 제대로 인식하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구원하셨다라는 사실을 깨닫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건 분명히 하나님이 이루신 구원인 것은 맞습니다. 13절에서 사울도 이 승리는 여호와가 주신 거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우리 삶에서 아주 큰 고민거리, 힘겨운 싸움, 막강한 대적이 다가왔을 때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그 문제들이 해결이 되기도 합니다. 그렇죠? 어떨 때는 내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상황이 좋아져서 완전히 역전이 돼버리기도 해요. 어떻게 이렇게까지 좋아질 수가 있지? 라고 하면서 상황이 너무 좋아져서 오히려 불안해질 만큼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에게 놀랍게 역사하실 때도 있습니다. 특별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경우처럼 내가 잘못 구했는데 하나님이 도와주실 때도 있고요. 또는 내가 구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때도 있어요.
이런 경우에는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는 사실을 잘 인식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내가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다른 방향으로 구했기 때문에. 하지만 우리가 인식을 하든 못하든 간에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사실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어쨌든 그런 상황에 큰 역전이 발생하거나 문제가 해결이 된다면 우리는 너무 기쁘죠. 너무 행복해요. 정말 큰 자유함을 느끼게 될 겁니다. 창피한 것도 모르고 춤을 추게 될지도 모르고 너무 기뻐서 눈물을 흘리게 될지도 몰라요. 지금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렇게 너무 흥분한 나머지 들떠서 막 어쩔 줄 몰라 할지도 모르겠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렇게 온 이스라엘이 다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가운데 딱 한 사람만큼은 기뻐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바로 사무엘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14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오늘 본문 14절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지금 하는 말이 얼핏 보면 우리가 이 기세를 몰아서 강대국으로 발돋움하자라는 그런 말로 이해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왜냐하면 지금 첫 왕이 등극을 했는데 등극하고 얼마 안 돼서 강력한 적대 세력, 정말 큰 강력한 그 군사력을 지닌 암몬 족속을 아주 시원하게 무찌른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백성들도 아주 흥분하면서 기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그런 상태고요. 뭔가를 새롭게 시작하기에는 아주 안성맞춤인 상황인 겁니다. 그런데 사실 사무엘의 말은 그게 아니에요. 완전히 반대예요. 어쩌면 아주 큰 기쁨을 잔치집에 찬물을 확 끼얹는 그런 말이에요. 사무엘이 첫 승리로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울을 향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길갈로 가서 우리가 나라를 새롭게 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왜 길갈로 가는 걸까요? 이 길갈이라는 지역이 갖는 의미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탈출을 하고 홍해를 건너죠. 하지만 하나님께 범죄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에서 1세대가 다 죽고 다 죽을 때까지의 기간이 40년이었죠. 40년이면 말이 40년이지 상당히 긴 기간입니다. 그때 당시에도 한 세대가 모두 죽고 다음 세대로 완전히 물갈이가 되는 그런 시간이었기 때문에 결코 짧은 시간은 아니에요. 그렇게 긴 기간 동안 1세대가 다 죽고 2세대가 남았는데 이 2세대는 출애굽 때 있었던 10가지 재앙이나 홍해를 건넜던 그 놀라운 역사를 직접 체험하지 못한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이제 본격적으로 전투를 치르기 전에 41년 전에 홍해를 갈라버리셨던 것처럼 그 능력의 하나님의 그 역사를 다시 한번 그 범람하고 있는 그 요단강을 멈춰 세우시고 그 한 가운데로 걸어가도록 하시면서 이제 느끼도록 경험하도록 하신 거죠. 그렇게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진을 쳤던 곳이 바로 길갈이었는데, 이 길갈에서 아주 중요한 장면 두 가지가 나와요. 첫 번째는 요단강을 건너고 나서 여호수아가 갈라진 그 요단강 그 한가운데서 큰 바위를 각 지파마다 하나씩 들고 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길갈에 그 12 바위를 세우는 장면이 나와요. 그러면서 여호수아가 하는 말이, 나중에 후손들이 이 돌들이 뭡니까? 라고 묻거든 하나님께서 홍해를 가르셨던 것처럼 요단강을 가르셔서 건너게 하셨다라는 사실을 알게 함으로 그 후손들로 하여금 여호와를 경외하게 만들기 위해서 그 증거로 그 돌들을 세우라라고 명령을 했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와를 경외하는 백성이 되게 하기 위해서 그 돌들을 세우게 했다라는 거죠. 그게 첫 번째 중요한 장면이고요. 두 번째는 길갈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할례를 행하는 장면입니다. 할례를 행했다라는 사실이 아주 중요해요. 그 길갈에서 할례를 행한 곳이 길갈이라고 했는데, 이 길갈은 여리고성 바로 앞이었습니다. 여리고성에서 쳐다보면 눈에 잘 보이는 만큼의 거리를 두고 있어요. 여리고성에는 지금 장대한 군인들이 성벽 위에서 이스라엘 민족을 뚫어지게 감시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할례를 행했다가 이 여리고 사람들이 전부 뛰쳐나와서 제대로 움직이지도 못하는 우리를 다 몰살시켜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할례를 행하라, 길갈에서 할례를 행해라 라고 하는 하나님의 이 명령은 아주 위험한 명령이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여호수아와 그 백성들에게 이 할례를 행할 것을 강력하게 강요하신단 말이에요. 이제 여리고성을 점령하기 위해서 전쟁에 임해야 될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그 여리고성을 바로 앞에 두고 할례를 행하라라는 이 명령은 너무 비상식적이고 너무 위험한 명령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을 요구해요. 왜 하나님은 그렇게 무리한 요구를 지금 하고 계시는 겁니까?
할례가 지니는 의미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할례는 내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라는 표시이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만드는 요소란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할례를, 그런 의미를 지닌 할례를 본격적인 가나안 정복이 시작되기 직전에 12개의 돌을 세운 그 길갈에서 명령하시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이 두 가지의 명령은 약속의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벌일 모든 전쟁이, 가나안 땅에서 이루어질 모든 전쟁, 너희가 그렇게 두려워했던 그 가나안 족속들과의 그 모든 전쟁이 너희가 감당할 전쟁이 아니라 홍해의 놀라운 역사를 일으키신 능력의 하나님이 싸우시는 전쟁이다 라는 사실을 기억하라라는 의미예요. 적들을 코앞에 두고 행했던 이 할례는 우리를 통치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가장 분명하고 명확한 신앙의 고백이었다라는 거죠. 즉 길갈이라는 장소는, 사무엘이 길갈로 가자라고 했던 그 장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게 만드는 장소였던 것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백성임을 고백하게 만드는 장소였다라는 겁니다. 진정한 평안과 승리가 인간 왕이 아니라, 우리에게 첫 큰 승리를 이루어준 이 사울 왕이 아니라 참된 왕 여호와 하나님께 있음을 다시금 기억하게 만드는 장소가 바로 길갈이라는 거예요. 사무엘은 오늘 본문에서 바로 이 길갈로 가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승리에 취해서 흥분을 감추지 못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했던 그 말의 의미는, 그래, 우리가 이런 왕을 원한 거야. 우리가 옳았어. 사울이 우리를 통치하면 이제 두 번 다시 우리에게 패배는 없을 거야 라고 떠들어대는 그 백성들에게 너희를 승리케 하신 분은 사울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였다라는 거예요. 모두가 기뻐하며 승리를 자축하는 그 순간에 그들이 깨달아야만 했던 것은 지금 이 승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 우리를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안식을 주시는 분은 강력한 통치력과 군사적 탁월성을 지닌 왕이 아니라 하나님 여호와시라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했다라는 것입니다. 길갈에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길갈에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라고 하는 사무엘의 말은 지금의 이 승리, 지금의 이 구원으로 인한 흥분과 그 기쁨을 즉시 가라앉히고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던 우리의 신앙, 하나님과 너무 멀어져 버렸던 우리의 삶을 다시금 갱신하자라는 의미였다라는 것이죠. 지금의 승리에 빠져 있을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에 승리가 있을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회복되도록 은혜를 베푸실 때가 있고 무너졌던 삶을 다시금 아름답고 풍요롭게 세워주실 때가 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그 승리의 순간에, 그 회복의 순간에 우리가 도취되어 버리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 승리, 이 회복, 이 기쁨과 안식을 누가 주셨는가를 다시 한번 기억해내야 된다는 거예요. 내 삶에 진정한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이 나의 왕으로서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도록 다시금 나의 삶을 주님 앞에 나의 삶의 그 주도권을 내어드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승리의 순간에, 기쁨의 순간에 우리는 하나님의 왕 되심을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길갈로 가서 나라를 새롭게 하자. 그 외침이 우리의 가슴 속에 울려야 된다라는 거죠. 말씀을 맺을게요. 이스라엘이 주변 이민족들에게 괴롭힘을 많이 당하고 여러 수치를 당했던 이유는 그들에게 왕이 없어서가 아니었어요. 우리가 함께 사무엘상을 쭉 살펴보면서 파악한 그 원인은 무엇이었습니까? 인간 왕이 없어서가 아니라 하나님 보이지 않는 그 리더십, 곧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던 그들의 신앙적 실패가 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그들의 패역한 요구를 통해서마저도 놀라운 구원을 이루셨고 아람의 그 막강한 군대를 상대로 큰 승리를 이루도록 만드셨어요. 그런데 역시나 이스라엘은 이 승리의 원인이 왕이 세워졌기 때문이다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역시 나의 생각이 맞았고 우리의 판단이 정확했다라고 자축하면서 흥분을 가라앉히지 못하고 있어요.
우리 삶에 큰 승리의 날이 도래할 수 있고 큰 문제가 해결되고 큰 슬픔이 전화위복이 되어서 너무 행복한 상황이 주어질 수 있죠. 그럴 때면 기쁨과 흥분을 감추지 못할 만큼 가슴이 벅차오를 수 있습니다. 그런 순간에 하나님께서는 그런 우리에게 우리가 길갈로 가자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 함께 길갈로 가자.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상기하게끔 만드는 곳, 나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깨닫도록 만드는 곳, 나의 삶을 통치하시는 왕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다시 고백하도록 만드는 그 길갈로 우리가 즉시 떠나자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 승리에 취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잊어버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승리를 쟁취해냈다라는 사실, 문제가 해결됐고 상황이 나아졌다라는 사실 그 자체가 아니라 나를 승리하게 만드신 나의 왕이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을 기억해내는 일인 겁니다. 늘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며 우리가 길갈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길갈을 향해 나아가며 왕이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온전하게 갱신해가면서 주님의 신실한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길갈로 나아가자. 그 말씀을 붙들면서 나의 왕 되신 주님을 향하여서 온전한 신앙의 고백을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